찐득이라고 하잖아요. 좀 사람들을 끝까지 조금 이렇게 피곤하게 해야 되는 그런 조금 이 사주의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주변 사람이 조금 피곤해지는 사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혼자 사는 사주가 맞고요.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다든지 이런 거가 조금 이분한테 맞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남자분은 일단은 이 사주상으로는 고집이 황소고집이어야지 되고요. 굉장히 성향 자체가 좀 집요해야지 돼요. 이게 좀 장점으로 발휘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끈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원하는 거를 끝까지 가져야 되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찐득이라고 하잖아요. 좀 사람들을 끝까지 조금 이렇게 피곤하게 해야 되는 그런 조금 이 사주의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관재구설 시비가 조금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동 변동수가 있어서 내 직장이 됐든 자리가 됐든 거주가 됐든 이런 자리가 지금 조금 이동되는 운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주변 사람이 조금 피곤해지는 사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혼자 사는 사주가 맞고요. 이분은 예를 들어서 뭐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다든지 이런 거가 조금 이분한테 맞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은 혼자 살아야지 되는 사주, 뭐 아니면 도예요, 성향이. 그러니까 뭐든지 중간이 좀 없으신 분, 안 하던지 할 거면은 진짜 끝장을 보던지 이런 분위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조금 다루기 굉장히 어려우신 분. 그리고 자기 직성이 굉장히 센 사주고요. 자기 고집이 센 사주고 나의 소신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 사실 전 보러 오면 되게 힘들어요. 뭐 말하면 보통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니요? 아닌데요? 나 여태까지 잘 살았는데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그런 류의 사주다. 이렇게 보여지고, 대신에 자기 분야나 이런 거를 열심히 살았을 때는 잘 살 수 있는 사주기는 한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인덕, 사람의 기운이나 이런 게 조금 없다, 부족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표면적인 인간관계에서는 뭐 인간관계가 잘 뭐 계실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인심을 잃기 쉽고 조금 오해나 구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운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분이 원래는 6년, 7년 이렇게 전에 관재구설 12수가 원래 들었어야 되는데 그때를 어떻게 지나갔는지 몰라도 요번 관재구설 12수는 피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년으로는 조금 관재구설 12로 인해서 조금 자기가 피곤한 일이 있어야지 된다, 이렇게 조금 보여져요.
오늘 사주의 주인공은 배우 이범수 씨입니다. 현재 이혼 송사 가지고 계속 공방이 오고 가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관재 구설은 피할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좀 궁금한 게 현재 이번 사태로 인해서 좀 이분의 향후 운기라던가 행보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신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잠깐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지금 사안이 심각한지 사실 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지금 시비구설이나 뭐 그런 이혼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셔도 본인이 자기의 직성만 조금 내려놓고 그런 이슈가 좀 수습이 된다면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 한 5년, 6년 요렇게 조금 기간 동안에 그런 자잘한 그건 있겠지만 그 시간 이후에는 크게 문제가 올 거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요. 이분 직성이 분명히 세고 주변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 직성은 분명히 제가 있다고 점사를 봤기 때문에 뭐 실제로 그 사건이 있었는지까지는 뭐 말씀드리기 그렇지만은 성향적으로 주변 사람들이 되게 힘들 수는 있겠다 이렇게는 보여요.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